아버지 야곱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지는 요셉의 여정을 계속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 여정 가운데는 구덩이의 신앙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절하죠. 아프죠. 가슴도 아픕니다. 그러나 그 처절한 구덩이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여정을 통해서 이제 편애하고 채색 옷을 만들어서 입혔던 그 아버지 야곱의 손에서 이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지는 요셉의 삶을 살펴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인간의 악이 얼마나 죄악된 삶이고 인간의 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 상상 이상의 삶의 모습인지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생각은 어디에 있는지 그 여정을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인간의 남 탓하기, 회피하기, 두려워하기, 속이기, 다른 죄를 선택하게 만드는 이러한 여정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적극적으로 선을 선택하지 않으면 인간은 정말 끊임없이 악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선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어느 순간 넘어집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느 순간이든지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해요. 적극적으로 내가 선을 선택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야곱의 손에 있던 요셉이 이제는 구덩이의 신앙을 통해서 떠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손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우리의 여정이 그런 모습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끈에 사로잡혀 가지고 살아가던 삶의 여정 속에서 내가 구덩이에 빠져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편에 하나님 손을 잡으니까 하나님에게로 인도되는 삶, 이게 바로 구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그것 이겨냈다라고 하면 예수가 왜 필요해요? 내가 내 힘으로 그것 해냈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왜 필요합니까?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주님이 지금도 일하시고 계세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 가운데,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내가 악에게 빠지는 삶이 아니라, 악을 향해 복수하는 삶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선택하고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